안녕하세요. 농림축산식품부 동물보호복지상담 콜센터입니다. 저는 동물보호법에 관련된 상담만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동물보호복지상담센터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예, 그 동물 등록하려는데요.
네.
그 무선 식별 장치가 뭐예요?
어, 일단 등록을 할 경우에는 이제 칩을 사용하셔서 동물 등록을 하셔야 되잖아요.
네네.
그거를 이제 무선 식별장치라고 하거든요.
아, 그러니까 외장형이나 아니면은 내장형 둘 다 무선 식별 장치라고 칭하는 거예요?
네네. 네네, 맞아요. 그러니까 내장형은 이제 그 칩을 강아지 어깨뼈 피하 부위에 삽입을 하기 때문에 그 쌀알만한 크기 칩을 얘기하는 거고, 또 외장형 무선 식별장치는 그 칩이 그 펜던트 안에 들어가 있어요.
아, 네네.
그거를 강아지 목에 부착을 해서 등록하는 게 외장형 무선 식별장치로 등록하는 겁니다.
아, 그럼 거기 뭐 동물병원이나 이런 데 가서 아, 하면 되는 거죠?
예, 예, 맞아요. 그러니까 시에서 등록 대행업체를 지정을 해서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행업체인 동물병원으로 지정이 많이 되어 있어요.
네네.
그러니까 방문을 하셔서 뭐 내장형이나 외장형 중에 선택을 하셔서 한 가지 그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. 또 만약에 그 무선 식별 장치를 선생님께서 지참을 하셔야 되는데 뭐 지참을 할 수가 없으면 대행업체에서 이제 판매도 하시기 때문에 대행업체에서 구입을 하셔서 이제 등록을 하실 수 있고, 또 등록할 때 수수료가 들어가는데요. 그러니까 내장형은 만 원, 외장형은 삼천 원이거든요.
네네.
네. 그리고 그 무선 식별 장치는 가격이 조금씩 다 달라요.
네.
그래서 이제 대형 업체마다 비용이 다를 수 있어요. 그 한두 군데 비교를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수수료는 그 만 원이나 삼천 원이고, 그다음에 업체마다 그, 그 무선 식별 장치 가격이 다 다르다고요?
그렇죠. 네, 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제품이 다 다를 수 있고 대형업체에 조회할 수 있는 사이트도 있어요, 선생님.
어, 자, 네. 아, 네.
그 동물보호관리시스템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그 사이트에 동물 등록이 되는데 그 사이트 메뉴 중에 동물 등록 클릭하시게 되면 등록 대행업체 전국으로 시도 시군구 넣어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참 친절하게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다.
네, 동물병원입니다.
아, 그 동물 그 등록하려는데요.
네네.
요거 뭐 대행하시는 거예요?
어, 네.
아, 혹시 그 내장형은 비용이 얼마예요?
저희가 바늘 약간 굵기에 따라 다른데, 얇은 게 사만 원이고요.
네. 네.
일반 사이즈가 삼만 오천 원이요.
아, 삼만 오천 원이요?
네네.
그러면 외장형도 가능해요?
어떤가요?
외장형.
어, 외장형도 가능하세요.
외장형은 얼마예요?
외장형은 이만 오천 원이요.
아, 이만 오천 원이요?
네네.
어, 따로 뭐 준비해 갈 건 없고요?
어, 만약에 외장형 하실 거면은 애기 안 데리고 오셔도 되고요.
아,
내장형 하실 거면 애기 데리고 오셔야 되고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예.
예, 그, 동물 등록 좀 하려는데요.
예.
그 내장형,
개 데리고 오시면 돼요. 만 원에 되니까요.
내장형이랑 외장형 가격이 어떻게 돼요?
내장형이 만 원이죠. 외장형은 이만 오천 원이에요.
아, 외장형이 더 비싸요?
예, 그거는 보조가 없으니까요.
어, 그러면 만 원에 다 되는 거예요?
개만 데려오시면.
아, 알겠습니다.
예.